선생님, 아니 이거는 송중기도 아니고 안중기도 아니고 그 유명한 거중기 아닙니까?
그래 그래, 거중기다 거중기.
어서 들어오세요.
<laughs> 자, 여러분, 바로 이게 바로
예.
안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수원 화성을 지을 때 사용을 해서 우리 정조 대왕님으로부터 칭찬 듬뿍 받은 바로 그 유명한 거중기입니다.
아, 선생님, 저 지금 조금 흥분하신 것 같아서요. 릴렉스, 릴렉스, 천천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릴렉스.
예.
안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여기 앞에 있는 거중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가까이 오세요. 예, 예.
자, 이 거중기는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을 해서 적은 양의 힘으로 무거운 물건을 손쉽게 들어 올릴 수 있는 기계를 말합니다. 가만히 있자. 옳지. 제가 31살 때 1792년 신도시 화성을 설계하고 수원 화성 축성 공사 때 바로 이 거중기를 사용을 했습니다. 당시에 정조 대왕님께서 화성 축성 공사 명령을 내리셔서, 아, 그렇죠. 밑에 보시면 이렇게 무겁고 커다란 돌덩이, 이런 것들을 누구나 손쉽게 가볍게 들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 고민 고민 끝에 바로 이 거중기를 발명을 했습니다. 자, 화성 축성 공사 때 이 거중기를 사용을 하여 당시에는 10년을 예상했던 완공일을 이 거중기를 사용을 해서 단 2년 9개월로 크게 앞당겼고, 또한 4만 냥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건설비를 절감을 해서 우리 정조 대왕님으로부터 칭찬 듬뿍 사랑 듬뿍 받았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이것도 내 자랑.
박수 한번 주십시오. 정말 대단하십니다.
<laughs>
선생님.